북한에서 오신 김정아 씨는 뭐 여러 가지 하실 얘기가 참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여기 저 결혼하셨죠?
네, 결혼했어요.
여기 오셔서 결혼하신 건가요?
한국 와서 결혼했어요.
아, 이게 저 혹시 말 때문에 시어머님께 혹시 실수한 일 혹시 없으신지?
한 번은 시집에서 시어머니가 그 전화를 왔더라고요.
어.
그러니까 전화를 왔는데 전화 딱 끊은 다음에 제가 신랑 뭐 그랬어요? 그러니까 늙은이 뭐래? 늙은이 뭐래?
아, 정말이요?
예.
어.
그러니까 우리 신랑이 너무 놀라서 눈이 이만해지니까 뭐, 지금 뭔 소리야? 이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, 늙은이 아니야.
어.
그러니까 우리는 북한에서는 늙은이를 존경어로 말을 해요.
어.
근데 그게 한국에서는 어르신들을 욕하는 소리라는 거예요. 그게 막 욕인 줄은 정말 몰랐어요.
오. 그러면 그쪽에는 어르신이란 말은 아, 안 씁니까?
예, 어르신이란 말을 잘 안 쓰고, 왜냐면 어르신이 우리는 높은 사람을 어른으로 생각하거든요.
아. 아.
네. 그리고 또 우리 신랑은 또 한 번 나한테 또 무슨 실수를 했냐면 북한 말을 어디 가서 배워갖고 와서 나를 기쁘게 해준다고 말한다는 게 이 갔나?
어.
이러는 거예요.
어.
<laughs> 근데 우리는 그 갔나란 말이 정말 쌍욕이거든요. 그러니까 북한의 여자를 제일 비하해서 하는 말이 열두 갔나 백 갔나 종 갔나가 다 있습니다. <laughs>
아. 나 조금 아까 간나라고 할 뻔했어요. 할리 씨도 네. 아마 저 이 한국어 처음 배울 때 실수 참 많이 했을 것 같습니다. 이 존댓말 이런 것도 있고.
아, 실수 많이 했죠. 네, 한번 제가 그 근데 친구들이 놀릴 때가 많이 있었어요. 또 같이 일하는 동료들이 어, 한국에 좀 왔을 때 뭐 저한테 와, 와가지고 거기 그 사장님한테 가서 점심 자, 어, 뭐 뭐라고 했죠?
네. 어.
그거 점심 처먹었어요? 처먹었어요? 이렇게 어? 물어보라고 그렇게 얘기하대요. 제가 뭔지 모르잖아요.
어.
그러니까 맞을 뻔했어요 그때.
아, 참 우리말은 이게 존댓말과 또 이렇게 우리가 보통 쓰는 반말이 있어서 참 외국 사람이 처음 배울 때 그게 아마 가장 어렵다고 생각이 되네요. 네.
네, 네.
Y T N.